자, 여러분, 20년 만에 천상비라는 게임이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럴 거예요. 야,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게임 그래픽 이게 실화냐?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할 겁니다. 딱 걸렸죠? 그런데 이런 게임이 나오는 이유는 명확하게 있죠. 생각보다 확실합니다. 지금부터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레트로 감성, 레트로 유행, 옛날 음악 다시 요즘에 유행하고, 옛날 패션 다시 요즘에 유행하고, 동물 패션 이런 것도 그거 누가 입어 이랬다가 갑자기 핫 아이템 이렇게 되기도 하고, 그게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냥 추억이 돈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잖아. 22년이잖아. 요즘에 나오는 것들만 주구장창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간혹 가다가 옛날에 했던 것도 다시 한번 해보고, 옛날에 안 했던 사람들도 아, 옛날에는 이런 걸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감성 한번 느껴보고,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누가 해? 라고 하지만 옛날에 이런 게임을 했던 사람들은 요즘 2022년이 되었더라도 옛날에 내가 이 게임을 했을 때, 그때 어렸을 때 내 자신, 그때 사회, 그때 환경, 그때 분위기 이런 걸 즐기려고, 이런 걸 떠올리려고 게임을 하면 떠오르니까 이 게임을 하는 거죠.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게임을 보고 야, 이거 누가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엄밀히 말해서 그런 분들은 이 게임의 타겟이 아니에요. 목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하라고 이걸 이렇게 만들고 출시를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게임 누가 해 라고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공허한 외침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 이 게임은 그냥 옛날에 호랑이 담배 피던 그 시절에 천상비라는 PC 게임을 재미있게 했던 사람들 있죠. 구매력이 아주 풍족하게 있는, 무려 20년 전이니까 그때 10대, 20대 그 사람들이 지금 30대, 40대일 거 아니에요. 구매력이 충분히 있잖아요. 돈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이야. 30, 40대 남자? 야, 이거 돈 무지하게 쓰죠. 술값 한 번을 하더라도 그냥 한 달이 아니라 한 번 먹는데 친구들 한 서너 명 만나면은 10만 원 훌쩍. 술만 먹을 경우에 술 말고 다른 좋은 데를 간다던가 이러면 그냥 또 뭐 100만 원 이렇게 바로 쓰고, 100만 원이 뭐예요 솔직히. 정말 좋은 데 가면은 뭐 몇백 이거 하루아침에 그냥 바로 나가거든요. 냉정하게 클럽이나 나이트나 이런 데 양주만 까더라도 그거 테이블에 50만 원 이상이야. 양주 하나가. 그냥 그거 안 쓰고 게임 쓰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게임을 출시를 하는 건데, 이때 이런 생각을 하겠죠. 게임을 옛날 그대로 출시를 할 거냐, 아니면 그래픽이나 이런 거를 좋게 해가지고 출시를 할 거냐. 근데 생각을 해봐요. 그래픽을 좋게 만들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 그래픽 좋게 안 만들고 그냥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이 옛날에 했던 바로 그 게임이에요. 그거 지금 할 수 있다니까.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면서 게임을 만들면 돈이 많이 안 들겠죠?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안 든다는 이야기예요. 당연히 목표 타겟이 적어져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니까 게임이 옛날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나오는 게 이거 하나가 아니죠. 여러분, 추억은 돈이 된다. 이거는 이미 그동안에 수많은 게임이 증명을 해왔습니다. 냉정하게 리니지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그 전에 뭐 그거 말고도 조선혁백전이라던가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예요. 모바일 게임이 사실은 다 추억팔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나는 아니지만 향수 있는 아재들 있겠지. 바로 그거예요. 나는 아니라니까? 솔직히 지금 말하고 있는 저도 이 게임에 대한 향수는 없어요. 근데 이걸 하다 보면 옛날 생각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바로 그 사람들의 돈을 뽑아먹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옛날에 했던 그 감성을 떠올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래픽이 이따위인데 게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픽 이따위인데 누가 하냐 하는 사람이 있어. 그겁니다. 물론 그건 있죠. 그 와중에 이게 갑자기 없었던 변신 개념이 생겼거든요. 이거 보면은 놀랍죠. 이거 물어보니까 PC판에 이런 거 없대요. 그냥 순차적으로 외형이 증가했대. 그랬던 게임이래. 근데 그거를 이제 돈 주고 뽑아야 된다. 이것 때문에 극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실제로 있어. 그리고 8궤 시스템도 이 게임의 핵심 시스템이라고들 하는데 이것도 등급이 있네요. 네, 과금 게임이죠. 여기에 도감을 보면 도감, 수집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수집 보면은 여기 등급별, 강화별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이거 넣으면은 아이템 사라지는 거. 이것도 돈 오지게 들어가요. 고단계 업그레이드하고 등급 높은 거 고단계 강화하고 이러려면 한마디로 과금만 요즘으로 만들고 게임은 옛날로 만들어가지고 옛날 향수를 느끼는 사람들의 심리를 자극해가지고 돈을 뽑아 먹겠다 이런 생각으로 나온 게임입니다. 역시나 야, 과금도 옛날로 가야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해도 세상은 넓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아요. 한 게임에 내가 좋아하는 어떤 거, 과거 추억 이런 거를 하는데 그냥 몇백 정도 웃으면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너무 많아. 우리나라 경제 대국이에요. 진짜 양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경제 대국이야. 내가 없을 뿐이에요. 여러분들만 없는 게 아니고요. 저도 없어요. 저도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근데 그건 우리잖아. 고개를 위로 돌려보면 나는 그냥 시계도 몇십만 원짜리 아까워하면서 어디 여행 가거나 이럴 때 면세점 가가지고 막 40만 원짜리 면세 받아가지고 그런 거 산단 말이야. 근데 돈 많은 사람들은 그냥 몇천만 원짜리 사더라. 그 사람들 그 시계 하나 살 돈 그냥 그거 이 게임에 쓰고 잠깐 아, 옛날엔 이랬지, 옛날엔 내가 돈이 없었지, 그냥 이러면서 그냥 과금하고 이러는 거예요. 과금 이런데 누가 해? 하는 사람이 있어. 슬프겠지만 저도 슬픕니다만 그게 현실이라니까. 과금러 하나만 잘 뽑아도 몇천만 원 우습게 뽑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속칭 고래라고 칭하는 과금러들 몇 명만 확보를 해도 몇천만 원 우습죠. 억 단위까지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서글프지만 여러분 현실이야. 이거 어떡해? 현실은 현실인 거예요. 그렇다니까. 내가 옛날에 진짜 물어봤어. 나 어렸을 때 20살 때 나 하는 게임에 무슨 이벤트 하나 하면 그냥 300만 원 우습게 쓰더라고요.
그 형님한테 물어봤지. 형님, 돈 이렇게 써도 됩니까? 그랬더니 그 형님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 그냥 이거 룸 한 번 안 가면 되는 돈이야. 그거 안 갔다고 생각하면 돼. 그때부터 깨달았습니다. 아, 이렇구나. 여러분, 충분한 답이 됐을까요? 왜 이런 게임이 계속 나오느냐? 왜 이런 식의 그래픽 진짜 이상하게 하고 과금 시스템 우겨넣고 하는 게임이 나오느냐? 충분한 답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기요, 룸 가면 더 재밌게 놀 텐데 라고 하시죠? 뭐라고 하는지 알아? 룸도 많이 가면 재미없대. 재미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그렇대. 그거 이해가 안 되죠? 우리는 많이 못 가기 때문에 그래요. 큰맘 먹고 가야 되잖아, 가려면. 그건 우리라니까. 내가 말하잖아요. 그건 우리야. 네, 그렇다는 겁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